우주에서 필요한 인공중력에 대해 알아봅시다. 우주 공간에서는 무중력 상태가 되어서 사람과 물건이 둥둥 떠다닌답니다. 사람이 지구에서처럼 생활하려면 중력이 필요해요. 우주선 안에서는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중력을 사용하게 돼요. 인공중력을 만드는 방법은 다양한데 그중 원심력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원심력이란 원 운동을 하는 물체가 회전 중심의 밖으로 나가려는 힘이에요. 예를 들어 공을 줄에 묶은 뒤 줄을 잡고 빙빙 돌릴 때 줄을 잡은 손이 회전 중심이 되는 거예요. 이때 공은 원심력에 의해 회전 중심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하고 공이 날아가지 않도록 끈을 잡은 손에 힘을 주게 돼요. 공 안에 사람이 있다고 가정하면 빙글빙글 돌아가는 공 안에서 사람의 몸이 바깥쪽으로 쏠리게 되고 마치 중력이 있는 것처럼 느끼게 되는데 이게 바로 인공중력이에요. 그래서 영화 속에서 우주선이나 우주정거장을 빙글빙글 회전시키는 거랍니다.